근데 이제 물마중이 뭐냐면 그 해녀들이 바다에 저 한번 나갔다가 일정 시간 조업을 하고 돌아오는데 돌아올 땐 빈손으로 오는 게 아니잖아요. 태왁 망사리에 해산물들을 많이 들고 나오는데 그게 이제 상군 같은 경우는 무게가 꽤 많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바닷물은 땅보다 밑에 있잖아요. 그러면 해녀들은 바다에 있는 거고 수확한 해산물을 바다 땅 위로 끌어올리려면 그 무게를 뭐 다리가 닿는 상태가 아니라 떠 있는 상태에서 올려서 올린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젖어 있는 거 무겁지. 어, 그렇죠.
해녀들 한 명이 누군가가 먼저 올라와서 한 명은 올려주고 끌어주고 이러는 어떤 공동체적인 이런 행위를 통해서 끌어올려줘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물질을 4시간에서 5시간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지쳐있는 상태란 말이죠. 그 힘듦을 아니까 보통 가족이나 특히 이제 남편분이 나와서 이제 물에서 나올 때쯤 시간을 다 아시니까 그럼 그때쯤 맞춰가지고 동네에 이제 쭉 모이신다고요. 그러면 이제 자기 와이프 거 아내 거 이렇게 끌어올려주고 그 해녀도 끌어당겨주고 그다음 거기 이제 짐들도 바깥쪽으로 갖다주고 그러면 이제 내가 잡아온 게 몇 킬로인지 뭐 다 잴 거 아니에요. 그런 과정들을 같이 도와주고 짐들도 챙겨서 바깥으로 들어 나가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데 아시겠지만 해녀 삼촌들의 연령대가 높잖아요. 특히 이제 저희 바다 같은 경우는 특히 연령대가 좀 높은 바다에 속해요. 그 당시만 해도 우리 뭐 거의 90살 다 된 해녀 삼촌들이 계셨으니까 그분들의 남편분들이 오셔야 되는데 남편분들은 이미 뭐 아니면 계셔도 좀 몸이 좀 불편하시거나 아프시거나 뭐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물마중 나오시는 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해녀들끼리 그거를 해결해야 되는 과정이 되게 어려운 거죠. 그러나 물마중이라는 것만 보면 되게 아름다운 거죠. 누군가가 이렇게 배웅을, 그러니까 마중을 나온 거잖아요. 마중을. 근데 저희들 동생이나 이런 친구들이 이제 물마중을 가끔 나오거든요.
얼마나 고마운데요.
전에 그 김창옥 강사님이라고 그분이 저희하고 이제 형 동생 하면서 호형호제하고 지내는데 어느 날은 그 친구가 물마중을 온 거예요.
어,
태왁을 끌고 막 이제 헤엄쳐서 이제 그 잡은 거를 끌고 나오는데 저 멀리 갯가, 우리 물마중하는 갯가 끝 거기서 누군가 손을 그렇게 흔들어 주는데 그 순간 마음이 그냥 마음이 따뜻해지고 눈물이 핑 돌고 가슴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얼마나 반가운지. 어,
왜냐면 그렇게 추운 바다에서 그렇게 일하고 나왔는데 누군가가 저기서 나를 기다려주고 있다.
그래.
이 감정은 정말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든든하고 그렇더라고요.
음, 음. 그렇지. 막 자랑하고 싶지 않아? 난 그것도 있더라.
그러니까 물마중을 누군가가 왔다는 거는 정말 그 기분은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되게 기쁨과 감사함이 있어요.
어, 달라요. 다른 거하고. 음, 음.
그러니까
다른 마중이야, 정말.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어서 와, 뭐 집에 마중 오고 하는 거하고는 우리 창옥이가 이제 아, 형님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1시간 반 걸리네요?
일반 공항 마중 온 거에 100배
이러니까 저기서 손 흔들어주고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1시간 반 걸려 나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계속 그 친구는 거기서 계속 바닷가에서 <laughs> 찬바람 부는데 기다려준 거예요.
바다 거꾸로 치고 나오니까. <laughs> 당신도 그랬지, 예전에.
나도 근데 저도 옛날에 그랬고요.
음,
근데 이제 그거 바다의 거리가 이제 가늠이 좀 될 정도의 짬이 생기면 아, 저 1시간 뒤에 나와야 되겠구나 그러면 갔다가 그 시간 맞춰서 오면 거의 맞게끔 나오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물마중이라는 건 정말 우리가 일반적인 생활에서의 마중을 나오는 거하고는 또 다른 감동과 감사함이 있는 그런 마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깊이가 다른 것 같아. 음.